플라잉 스타트 제십이 경주가 시작이 됐습니다. 플라잉 스타트 제십이 경주에 출전하는 선수들입니다. 일 코스 서종원, 이 코스 이경섭, 삼 코스의 정민수, 사 코스 기광서, 오 코스 권명호, 육 코스의 조승민 선수가 출전합니다. 소개항주 타임에서 앞서고 있는 선수는 오 코스의 권명호 선수입니다. 오 코스의 권명호 선수가 소개항주 타임에서 앞서고 있습니다. 소개항주 타임에서 앞서고 있는 권명호 선수는 이번 회차에서 첫째 날은 이 차, 둘째 날은 일 승과 육 차, 그리고 오늘 앞선 이경주에서는 휘감으면서 또 승리를 가져갔습니다. 또 다른 입상자들은 이 코스의 이경섭 선수가 첫째 날 이 차, 그리고 둘째 날 이 차, 삼 코스의 정민수 선수가 첫째 날 이 착 두 번, 그리고 둘째 날 삼 착을 기록했습니다. 사 코스의 기광서 선수는 둘째 날, 두, 둘째 날 입상 기록이 있습니다. 이 코스 이경섭, 삼 코스 정민수, 육 코스 조승민 선수가 오 점대 모터를 장착했고 일 코스 서종원, 그리고 사 코스 기광서, 오 코스 권명호 선수는 사 점대 모터를 장착했습니다. 코스별로는 삼 코스의 정민수 선수가 가장 삼 코스에서 좋은 활약 보였습니다. 과연 플라잉 스타트 제십이 경주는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이제 본격적인 경주가 시작이 되겠습니다. 서종원, 이경섭, 정민수, 기광서, 권명호, 조승민 선수가 펼칩니다. 이제 스타트는 이 초 전입니다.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는 이 번 이경섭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여섯 명의 선수들 스타트 모두 문제없이 흘러가고 이제 일 턴 마크까지 통과합니다. 일 턴 마크 이 번 이경섭이 초반 스피드 그대로 살려나갑니다. 이 번 뒤쪽에는 삼 번의 정민수, 이어서 일 번 서종원 선수입니다. 이 번, 삼 번, 일 번, 이 번, 삼 번, 일 번 바깥쪽으로 육 번, 사 번, 오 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지고 이제 이 턴 마크를 통과합니다. 이 턴 마크 통과. 이 번 이경섭, 삼 번 정민수, 일 번 서종원, 이 번, 삼 번, 일 번의 흐름 그대로 이어갑니다. 이번에 이경섭 선수, 이번에 이경섭 선수 이번 회차에서 이 착을 두 번 기록했습니다. 이번 회차에서는 아직까지 일 승이 없었던 이번에 이경섭 선수가 일 턴 마크를 가장 먼저 다시 돌고 뒤쪽에 다섯 명의 선수들도 일 턴 마크를 돕니다. 이 번, 삼 번, 일 번, 이 번, 삼 번, 일 번의 흐름 그대로 이어가고 있습니다. 이번에 이경섭 선수 십 기 선수가 되겠습니다. 이번에 이경섭 선수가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돕니다. 마지막 턴마크 돌고 뒤쪽 삼 번 정민수, 그리고 이어서 일 번 서종원 선수 마지막 턴마크를 돌았습니다. 이 번 이경섭, 이번에 이경섭 선수가 결승선을 통과합니다. 이어서 삼 번 일 번, 사 번, 육 번, 오 번 순으로 결승선 통과한 십이 경주였습니다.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